수원역 약간 혼자 먹을 데는 없는데 사람은 엄청 많아가지고 이제 안 오려고 했거든요. 먹을 게 없어서 고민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버렸네. 버스에서 멍 때리다가 오다 가다가 눈에 띄어가지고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 안녕하세요. 100g씩 주문이 가능해요. 뒷고기 하나랑 가리비 하나랑 소주 프레시 하나 주세요.
가리비에 치즈 추가는 별도신데 해드려요?
하나 추가해주세요. 가격은 진짜 엄청 저렴해요. 100g 단위로 주문 가능하고 삼겹살이 100g 5,500원이니까 200g 11,000원. 가격은 엄청 저렴해요. 아마 국산은 아닐 건데 어쨌든 혼자 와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데가 있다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기름채가 얼었어. 너무 배고파요. 지금 7시거든요. 생각보다 저녁이 제가 지금 엄청 늦어졌어요. 보통 3시에는 촬영을 하는데 7시까지 한 끼도 안 먹고 첫 끼예요. 진짜 진짜 공복. 아이고, 짠. 와. 제가 지금 엄청 배고픈 상태라서 맛있다고 해도 다 믿지 마세요. <laughs> 원래 그 뭐지? 마라톤 하는 사람들이 맛집이라고 하는 데는 믿지 말라고. 네, 감사합니다. 양은 100g이라서 많진 않아요. 양은 어쩔 수 없어요. 아쉬우면은 2, 3인분씩 시켜야지 당연히. 어쨌든 그람수로 재서 나오는 거니까. 오늘은 사실 양식이 먹고 싶었는데 1차로 양식 먹긴 좀 아쉽고 여기서 소주 한 잔 딱 하고 이따가 행궁동으로 넘어가서 제가 진짜 최고로 좋아하는 와인 가게? <laughs> 짠! 가리비. 가리비에는 제가 따로 치즈 추가했어요. 2,000원.
여기가 지금 이렇게 트여 있어가지고 <laughs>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한 번씩 쳐다보고 가. 결론은 양은 적지만 이해할 수 있어요. 싸니까. 대신에 맛있어야 될 것이야. 졸라네. 뒷고기가 원래 살짝 꼬들꼬들하잖아요. 아, 먹어야겠다 이제. 짠! 아, 걱정 반 기대 반. 맛있네? 기대를 안 했거든요? 맛있네요? 아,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데? 쌈장. 노래가 내 스타일이네. 완전 옛날 노랜데. 아, 무생채 올려서 주는 데 처음 봤어요. 아, 사실 고기에 대한 기대가 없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다는 거. 짠. 저는 소금, 쌈장, 와사비 다 올려 먹어요. 바삭. 뚝뚝 흐른다, 뚝뚝 흘러. 가리비를 먹으러 좀 인천이나 어디 좀 멀리 가볼까 했는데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오늘은 늦어가지고. 짠. 아. 야. 여기 사장님이 노래를 좀 들을 줄 아시네. 이 순간 가리비! 가리비의 계절이었. 이 형체를 알아볼 수 없지만 가리비입니다.
들려주오 이제 날. 개인적으로는 여기는 해산물보다는 다른 해산물은 안 먹어봤지만 아무튼 가리비보다는 고기가 낫다. 내가 잘못 계산한 수도 있어. 아니 지금 오늘 영상 올려가지고 댓글이 달렸는데 영상 4개가 똑같은 옷을 입었다고. 유니폼이에요. 일부러 4개 똑같은 거 입은 거예요. 까만 옷을 입어야 약간 좀 겨드랑이도 안 보이고. 개인적으로 가리비에 치즈 추가 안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치즈 맛에 가리비가 묻힌달까? 외국인들이 들어올지 말지 고민 중. 이 자리가 조금 부담스러워요. <laughs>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다 쳐다봐가지고. 이야, 이거 다 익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국물이 많지? 짠. 먼저 본 거보다 이게 낫다. 또 태웠죠? 감사합니다. 아, 초장 더 받아왔어요. 조금 치즈를 추가했더니 싱거운 것 같아가지고. 훨씬 맛있다. 짠. 아, 좋다. 요즘에 흑백 요리사라고 넷플릭스에 있는데 진짜 재밌거든요. <laughs> 볼 거 찾으시는 분들 강추합니다. 야, 혼술하기 너무 좋다. 짠. 아. 야, 뜨거, 뜨거. 아니, 여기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많이 오지? 외국인들 사이에 맛집으로 소문났나? 아, 다 먹었다. 소주 요만큼 남았는데 그냥 두고 갈게요. 원래는 제가 남는 소주를 항상 다 챙겨 다니는데 저는 혼술을 한 게 아니라 아유랑 같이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일부러 양 조금 적게 나오는 대로 간 거고요. 왜냐면은 저 오늘 먹고 싶었던 게 양식이 너무 먹고 싶었어가지고 오늘은. 아니, 거북목이 너무 심해서 모가지에 힘을 주다 보면은 두턱이 심해진다. 안녕하세요. 뭐야, 오늘 뭔 날이야? 왜 이렇게 번쩍번쩍거려? 누가 우리 담벼락에 구멍을 뚫어놨어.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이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 근처 주민이라는 이유로 오히려 좀 남들이 행궁동 핫플이다, 너무 좋다, 너무 재밌다 하고 놀러 올 때 좀 무시했던 것 같아요. 에? 거기가 왜? 이러면서. 근데 참 좋구나. 참 좋은 동네에 살고 있었구나. 이 시간에도 데이트하는 커플들이 굉장히 많네요. 괜히, 괜히 외로워진달까? Spanish 펌 노체부어라고 하고요.
이 친구 자리스 쉬라즈라고 하는 스페인 와인이고요.
도토리. 이거 맛있다. 이 무슨 뭐시기 돼지 안심 스테이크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데 진짜 맛있어가지고.
저 혼자 와서 맨날 여기 올 때마다 10만 원 넘게 쓰고 가는데 솔직히 비싸거든요. 저는 여기 좋아요. 저 행궁동에서 딱 하나만 추천해라 하면은 저는 여긴데 아마 사장님은 저를 모르실 거예요. 자주 오진 않았거든요. 비싸가지고. 근처에 보고 싶은 친구 있어가지고 만나러 갈게요. 혹시 와인 포장도 돼요?
네, 가능합니다.
근데 은비 누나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왠지 누나가 술 먹자고 할 것 같은.
와! 이야. 뭔데? 먹어야 따르지.
어, 뭔데? 뭔데? 일단 빨리 먹어.